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치르입니다. 오늘은 민시타르 스킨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엘리트급 스킨이고, 부유한 왕이라고 해서, 원래 599 다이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첫주 할인된, 첫주30% 할인된 가격, 419 다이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 행운의 민시타츠 팩이라고 있는데, 민시타르 팩이겠죠? 이게 이제, 10다이아, 한번 뽑는데 10다이아인데 랜덤으로 뭐 7일짜리 스킨, 그리고 3일, 1일짜리 스킨, 그리고 연구스킨도 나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거를 통해서 어, 도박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어, 419다이아 전에 나와주면 정말 이득이고, 본전을 치겠다 하면은 599다이아, 그 이상이 나오면 손해죠? 자, 일단은 이런 거는 두개딱 뽑고, 자, 이 이렇게 바로 나와요. 어, 1일짜리 두 개. 10개 단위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뭔가. 자, 1일, 3일짜리 하나, 1일짜리 일곱 개, 그리고 1주일짜리를두 개. 이게 뭔가, 뽑는 맛이 많이 없죠? 그냥 바로, 딱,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잠깐만. 두 번에, 220개 썼습니다. 자, 이거 하면 320개인데. 자, 320개 썼어요. 아, 여기서 나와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안 나오면, 사실상 420개인데, 이거, 진짜, 어휴. 일이네요. 자, 520개. 뭐야? 420개 썼죠, 지금. 그러면 본전치기라고 치면 아니야. 일단 10개 단위로 끊자. 520개. 8개. 600개 썼어요. 와, 이거 확률 쓰레기네. 몇개 썼는지 기억도 잘안 나는데, 아니, 혹시 그거 없어? 요 딱으로 생겼네요. 몇 개를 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렇게 생겼습니다. 일단은 연습 모드에서 바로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기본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 약간 펄런 계열의 방패랑 창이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된것 같고요. 여기서 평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의 이펙트는 딱히 변한 것 같진 않네요. 약간 원래도 이런 느낌이라서. 자, 1번 스킬. 오, 1번 스킬은 쓸때 뭔가 털언빛이 조금 나고 조금 더 이, 기존의 미니스타르랑 다르게 영롱하게 끄는 것 같죠? 자, 1번 스킬 써볼게요. 오! 자, 이렇게 방패로 내려치는 건 동일하고, 이펙트도 동일한데, 이 알이 생깁니다, 알. 알 같은 이런 문양. 굉장히 이건 거 뭐, 색감 예쁘네요. 자, 궁극기. 아, 궁극기가 조금 아쉽다. 왜냐면, 이 궁극기를 까는 이펙트는 파란색으로 변했지만, 이 병사들이 바뀌지 않은 게 조금 아쉽네요. 이 병사들도 되게 파란색 옷을 입었으면 훨씬 더 좋은 퀄리티가 될수 있었을 텐데 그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퍼렁퍼렁한 게뭐 엘리트급 스킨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 자, 일단은 미스터를 플레이해 보도록 하죠. 자 로딩 화면에서는 이런 어 되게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약간 적팀에 로저가 있는데 로저 같은 남자다운과는또 다른 그런 느낌이에요. 좋습니다. 일단은 탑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거 먼저 사고. 근데 방패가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제 뭐 기본 외형도 외형인데 어.. 방패가 되게 예쁘게 나왔달까. <목소리> 이 방패 치는 것도 그렇고 이그 후에 생기는 이 계란 모양의 이거 알도 그렇고 준수하게 나온 것 같아요 스킨이. <목소리> 요것, 이게 와 <목소리> 이거가. <목소리> 야, 이게 스턴이... 좀 민시타르는 좀 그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 미니언... 방패는 조금 무시가 되고 와, 너무 세다. 잠깐 딴거 보는 사이에 아, 두개 어시다 묻혀놓은 그런 거였는데. 아, 이거 너무 아까운 타이밍인 게그 뭐냐. 방패로 맞췄었으면 좋아. 방패로 맞췄으면은 그, 실드 생겨가지고 안 죽는데, 뭐, 묻은 옷이 두개 먹어서 나랑 이득은 이득이에요. 음 이건 큰일이다. 넘어왔으면 아주 멋있는 모습이 보여졌을 텐데. 뭔가 아까운데 뭔가 아쉬운데 계속 좋아 이거지 난 일부러 스톱 맞은 거 다들 아시죠? 일부러 맞고, 이제, 궁으로 역광강. 와우. 아니, 대체 저걸 안 잡고 <laughs> 아우 이거 팬이 궁도 있었는데 이걸 어째서 왜 <laughs> 역시 소문인가? 아 소문 팬이 이거 심하네. u 아니 이걸 못 잡는다고 아 지옥이다 진짜 으으으으으으 와, 이거, 끝자락이다. 여기서 또 이제 프랭코 실력이 아이스, 슬쩍 나오죠? Request backup! An ally h a 아, 민식궁 되게 좋았다. 이게. 올, 거기서 궁극기를 써. 셀레나 그 이동기를 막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죠, 지금. Is my hallmark. Request backup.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Take another step, and you'll be Oh fair. An ally has been slain. 아 이거 펜니가 이쪽으로 왔었어야 되는데 소문 펜니라서 이쪽으로 오질 않네요. 원래 이거 여기 좀 진작 왔으면은 저 에스메랄드 잡는건데 좋아요 turret 아 에스메랄다 진짜 사기는 사기다 저거 보면은 이게 오시가 없어? 에스메랄다 이거 보면 진짜 사기는 사기네요. 뭘 죽질 않아? 아 들어와봐. I stand my ground. Request backup. Loyalty. You have to be okay. Wow, c n c l e t e a n r s p a d l l regret it. they r e dead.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빙지어 좋았고. 아 근데 이거 피가 좀 애매한데 슈드 무조건 궁극기 쓰고 슈드를 무조건 맞춰야 되는데. 문제는 팸니가 아니고 서현은 좀 둘이 애매하거든요. I stand my ground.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와, 아무도, 안 맞아, 주는 거 봐. 진짜 이게 말이 되니? 아, 왜 이렇게 못 끌어? 한번 끌자. 아니면 내가 아예 앗살이 궁극 기를 쓰고 죽고, 나머지가 다 몰살하는 그런 구도로 가야 되나? 와, 이거 반응. 와, 이거 잠깐만. 반응이 너무 빨랐는데? 어, 반응 너무 빠르잖아. 와, 세이버도 진짜 세다. 와, 캐리도 쎄, 이제 캐리도 쎄. 템잘 나왔지, 이 정도면. 그렇지, 그렇지. 나만 약해. 안젤라도 쎈데. 기어도가 10이라. 이건 좀 좋지 않은걸. Is the least of my worries back can penetrate mega kill. save, What is this, carry. <laughs> 안 돼, 안 돼. 아, 모낭복이야. 아, 화력 아예 이 못하고, 후반부에 화력 아예 이 못하고 끝났다. 아, 이거 좀 이겨도 이긴 게 아닌 그런. 자, 아무튼, 미니스타를 스킨 이름 뭐였지 용맹한 모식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어, 아, 생각하니까 1200다이의 뽑은 게 너무 가슴이 쓰리네요.